왔다.
순간 너무나 아름다운 것이 내 눈앞에 펼쳐져 눈시울이 붉어졌다.
근데
오랜만에 맞는 풀내음이네. 숨막히게 아름다운 살아숨쉴 자연이 내 눈앞에 나타났으니까 제발 이 장소에 그 2년간의 악몽 같은 시간에 대한 해답이 있기를 조심스럽게 그리고 간절히 빌어본다. 근데 여기서 뭘 해야 되는 거지?
요거.
우선 차근차근 주변을 둘러보는 게 좋겠어.
오, 저건 뭘까? 오, 그러게.
여기 뭐야?
뭐야? 여기 뭐야? 맑은 물이 흐르는 우물이야. 별거 없는걸?
여기
가지마, 가지마.
못 들어가냐?
별거 없어, 별거 없어.
이거 건가?
들어가기 싫은 곳이야.
별거 없는 건물이다. 와.
안에서 바람이 불어나와. 혹시 안에 뭐가 있을걸?
네틀 또 있네.
여기 떨어지면 어떻게 돼?
안 떨어질걸? 떨어지나요?
뭐 있는데?
떨어지는데?
Easter egg 따뜻한 상자.
이세, 요거.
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
서포. 님,
너도 뭐 얻었어요?
뭐지? 이 흔적은 누군가 지나간 건 흔적인 것 같은데?
요거 한번 눌러볼까?
어딘가 열리는 소리가 하나.
열렸대는데?
안에 공간이 있어.
등장이 어딨어?
아, 등장이 어렵다였나네?
안에 공간이 사다리가 있어.
위로 위로 올라가 보자고.
위로 올라가 보자고.
이
뒤에 잘 봐야 돼.
아이,
뒤에 같은데 잘 봐야 돼. 이런데. 뒤에 잘 봐야 돼.
안 가지? 왜 안, 아니,
<laughs> 아니, 한 명씩 갑시다, 한 명.
아, 여기 옆으로 가야 돼. 옆으로 가야 돼. 한 명씩 가, 한 명씩. 어깨빵 당해.
어떻게 봐?
아! 아, 내가 비켜, 내가 비켜.
<laughs>
아!
아, 나 어제 파쿠르 했다고. 어제 파쿠르 연습을 했다고.
뭐야?
이거 모로로 이제
여기 또 뭐 있나?
이거 다?
모로로.
의미가 없다고. 뭔가
여기, 여기 와봐, 여기 와봐, 여기 봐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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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여기다, 여기다.
의미 있을 것 같아.
시간이 멈춘 세상 2.
투, 오케이. 이거 읽어야 돼. 이거 읽어야 돼.
어디 어디?
그러면은 우리가 그 용암 있는 곳에 가야 되고, 바다의 섬이라는 거는 그 아까 떨어져 있던 그 섬에 가야 된다는 것 같고, 그 우르는 우물은 아까 그 우물 같아.
어, 가자.
여기 사다리가 있어가지고 내가 먼저.
일로 가자. 아, 딱 돼.
아니 아니야
야, 나도 불편한데? 불편한데?
후, 위험해. 떨어지면 큰일 나겠는걸?
오케이.
내가 비켜, 내가 비켜.
일로 일로.
아, 야, 내려.
오!
길이 너무 위험해. 천천히 그리고 조심해서 가는 거야.
한 명씩 한 명씩.
야,
어디 갔어?
이쪽으로.
여기, 여기.
얏다.
올라 올라.
뭐 점프맵은 능숙하니까.
그래, 요 정도는 뭐 떨어지면 안 되지.
무서운데?
뭐 회오리만.
아!
회원이 아니야?
네, 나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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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봐.
여기 맞아?
어? 아닌 것 같은데? 에이, 여기네?
조금만 더!
조금만 더.
오케이.
야, 내가 못 가져왔어.
이건 확실한 장,
아까 저주세요. 그거 저주세요. 저 다 들고 있거든요. 다. 에이.
아까 redstone 그 설치 안 하는 거잖아.
떴다, 여기 봐봐.
뭐야 이거? 와!
뭔 소리야?
아,
뭐지? 이 구멍은 너무 깊어 보여. 여기가 맞는 걸까? 하지만 이런 생각을 더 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이게 나을지도 몰라. 좋아, 가보는 거야. 아!
오히려 아, 깜짝이야, 이씨.
아, 하지 마, 하지 마.
야! 나 죽어! 아유. 뭐지 여기는?
네.
일단 계속 가보자.
님들 여기 도박이, 여기 도박임.
네.
반반 반반 갈림.
야, 두 명은 야!
나는, 나는 행운의 사나이.
나는 왼쪽으로 가겠어.
나 오른쪽으로 가겠어.
나 오늘
오케이.
안녕!
난 행운의 사나이.
아, 오케이, 네.
가자!
뭐라? 안 했어, 뭐야?
어?
아, 뭐야?
뭐지?
여기는 조약돌을 붙일 수 있는 약, 그 곡괭이 하나랑 도리에 설치할 수 있는 거 하나.
이 구멍은 뭐지? 조용하게 쓸 것 같아. 엄청나게 뜨거워 보여. 그래도 용암이 어디론가 흐르고 있어. 용암에 들어가지 마세요.
어?
야, 여기로 흐르고 있는데?
어,
너 미쳐도 돼?
꺼져, 에코.
<laughs>
우클릭 해볼까? 안 되네.
여기 돌이 있는데?
어? 어떤 거?
용암에 들어가지 마세요. 돌, 아, 돌, 나 돌 있어, 돌 있어. 이거. 아, 잠깐만, 이거 그냥 돌이잖아.
어,
조약돌, 난 조약돌에 붙일 수 있는데. 아, 잠깐만, 이거.
어? 어?
어, 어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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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여기 조약돌, 조약돌, 조약돌!
어?
조약돌, 조약돌.
야, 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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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.
아, 뜨거워!
버튼. 아, 철문에 쓰는 버튼 나왔다.
나 먼저 간다. 먼저 가 있게.
아! 아! 야, 물을 끊어! 물을 끊으라고! 물을 끊어!
<laughs>
<laughs>
오케이, 그럼 아까 반대쪽에서 여기다가 설치하고.
도박이 아니었어, 이거.
도박 그딴 거 없다.
거대한 협곡이야. 근데 뭘까? 한번 와본 것 같은.
그래?
아니야, 아무것도 아니야. 우선 빨리 저주를 풀러가자고. 어떻게 건너가야 할까? 방법을 찾아봐야겠어.
이거 여기 이거 아니야?
이거 아까 물 가져와!
눈, 눈 딱 감고 낙하.
야, 이거 아까 물 가져왔어야지.
물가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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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여기다, 여기다, 여기다.
물가 아니야. 물 그거 안 빠졌어요, 그거. 다시.
여기다, 여기다.
이거야.
어? 특별한 돌. 행운 2.
이거 비켜.
어, 나 줘. 나 줘.
헤이코 비켜.
뭔 조야? 아, 야, 야, 밀지 마.
나 줘.
그거 내가 먼저 갈게.
너 떨어져야 돼.
절벽을 타고 간다니. 아슬아슬했어. 저기도 건너가야 하는데. 설마 아니지?
애 아파라.
아,
배 무너지는 바위들이 있어. 이걸 이용하면.
바위가 진짜 잘 부서졌다.
야, 여기서
휴, 건너왔다. 계속 앞으로 가보자고. 내려가야 하나?
아버지,
뭐야? 야, 이거 그거 있는데?
어디 이걸로 건드리니까
유나.
야, 뒤에, 뒤에.
밝아져.
지금 눈 나는 그거 있는데.
아유, 어두워. 너무 어두워, 여기.
이게 있으면 밝아져서 좋네.
에?
어?
없는데? 아,
야, redstone 밟아.
또 두 갈래. 저기 뭐 이상한 버튼 보이는데 난 왼쪽 가볼게요, 한번.
두 갈래야. 어디로 가야 되지? 위에 흙이 보여. 지상으로 나가는 길인가 봐.
저기는 뭐 없어요.
잠깐만.
이거 미안.
아! 둘, 셋, 넷, 다섯.
잠깐만.
아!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하나, 둘, 셋.
보자, 보자.
넷, 넷, 넷. 다섯, 다섯, 넷. 여기,
다섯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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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넷, 다섯, 다섯, 넷, 다섯, 다섯, 넷.
여기 그 밑에 있어, 요거.
오케이, 오케이, 다섯, 다섯, 넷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한번 해봐, 한번 해봐.
이거 비밀번호 아니야?
그래, 비밀번호네.
비밀번호.
다섯, 다섯, 넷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다섯, 다섯, 넷.
아니야, 아니야. 이게, 잠깐만. 보고 올게.
되냐?
아, 돌리는 거 아닌 거.
요거가
다시 한번 더 봐봐. 다시 한번 봐봐. 자세히 봐봐.
다섯, 다섯 하고, 여덟, 여덟.
어. 다섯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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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덟이야?
일단 여덟 하고, 요거 다섯, 일곱, 일곱, 팔,
여덟 눌러? 여덟 눌러.
어, 팔.
팔, 칠,
오케이, 8, 7. 하나 더.
사, 팔, 칠, 사,
8, 7, 4.
네.
팔, 칠, 사.
아니, 내가 할게, 코.
아닌데.
아니야? 야, 팔, 오, 오.
야, 왜 빼?
어!
오.
아,
874가 아닌가?
여기 있네. 875, 875.
아, 875야.
이거.
8, 7.
7. 나 올리겠다, 그러면.
야, 됐다. 야, 뭐 열렸다.
어.
뭐 열렸다. 야, 이쪽인가, 이쪽인가 봐.
이쪽인가?
이쪽인 것 같은데, 아닌가?
아니,
아니네.
어?
이쪽이구나.
뭐 작동하는 소리 들렸는데.
여기 다 아닌데?
야, 너.
야, 나 뭐야? 나 사다리 들었어.
오, 야, 이거 설치, 설치.
어, 뭐야?
어.
여긴 뭐지?
가운데 뭔가 이상한 게 있어. 혹시 저게.
풀들이 아주 무성하게 자라있어. 마치 가운데 물체를 보호하는 것 같아.
그렇다면 이게 그 저주일지 몰라.
네 개가
이걸 풀 방법을 찾자.
야, 야, 이리 와.
알았어.
이거, 아, 잠깐, 제가, 야, 제가 누르지 마봐, 누르지 마봐. 뭐가,
저기.
예.
한번 눌러볼까?
어?
아니, 누르지 말라니까.
야, 엔더크리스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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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엔더크리스탈 생겨나.
어, 어,
하나가, 오케이, 하나 보조가 풀렸다.
저주가 풀렸어.
저주가 풀린 거네.
근데 이제 뭘 하면 되는 거지?
어.